밤토라! 아이고, 빨간 옷 입고 있는 우리 밤토리야. 호구. <gasps> 호구야, 너 옷 왔대. 옷 찾으러 갈게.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이뻐요. 아이고 이뻐요. 언니 왔어요. 언니 왔어요. <laughs> 아이고 이뻐요. 밤토리 옷 입고 있었어요. 밤토라, 오늘 여기 막아줄게. 뽁뽁이로. 이거 다 뜯어놨어. 애들 인형 없어서 그런가 봐요. 다 뜯어놨어요. 우리 호구가. 밤토리 언니들이 이상한 데다 묶어놓고 집을 이렇게 비닐로 만들었어. 이렇게 여기 왔다 갔다 거리게. 이건 우리 밤토리, 저건 호구. 이거 밤토리 왔다 갔다 거리게. 그리고 우리 집도 덮고 밑에 요가 매트 잘라서 한기가 안 들어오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괜찮겠지? 물도 깨끗하게 갈아줬고, 일단 중요한 건 여기를 비닐로 다 막았어요. 케이블 타이 덕지덕지. 케이블 타이로 애기 여기 바람 들어와서 너무 추워해서 여기를 다 막았어요. 아, 너무 힘들다. 비닐 안으로 들어가야지. 그렇게 들어가는 거야. 옳지. 그 다음에 닫아주면? 그래, 거기 그렇게 왔다 갔다 해야 돼. 들어갔다. 됐죠? 밤토리도 들어가라. 비닐 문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 밤토라. 아, 몰라요. 맛있어요.
밤토리는 요가매트 잘라서 밑에다가 양쪽으로 깔아주고 호구도 돗자리 사서 밑에다가 바람 들어오지 말라고 깔아줬어요.
이렇게 나와, 우리 호구. 밤토리 나와 있잖아. 나오세요. 비닐이 막혀서 못 나와요. 아니, 비닐 막혀서 계속 못 나오는 중. 너 어떡할 거야? 거기서 똥 싸고 오줌 싸고 다 할 거야? 나와! 일로 와. 그거 밀면 돼. 애기, 일로 나오세요. 나오세요. 호구야, 옷 온 거 입혀줄게. 밤토리. 빨간 패딩에 밤토리. 밤토리 오늘 너무 추워서 언니들이 완전 방안 따뜻하게 해줬어요. 다음에 와서 이불 또 더 덮어줄게. 밤토라, 집 밑에다가 엄청 따뜻하게 깔아놨어. 뜯지 마. 밤토리 어디가? 밤토라, 집에 가자. 밤토라! 밤토라! 아, 언니가 아니고 누나구나. <laughs> 밤토리 꼬추였어요. 우리 밤토리 꼬추예요. 꼬추 꼬추. 밤토리 꼬추.
산책하다 도깨비풀 잔뜩 묻혀와서
이게 애기네.
빗질로 다 떼어줌.
이거 봐요. 빗줄 받는 거 보세요. 귀엽죠?
지역 봉사자님이 유난히 추위를 타는 밤토리 때문에 이래도 정말 걱정이라고 하네요.
다 떼줬어.
언니 됐고 다시 나 좀 만져주게. 빨리빨리. <laughs> 한 살밖에 안 된 똥꼬발랄 호피예요. 밤토리 패딩 안에 옷 하나 더 입혀야겠어요.